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보실 차량 쌍용 뉴 코란도C 15년형 모델을 300만원대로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금액은 전국 최저가고요. 자, CVT 이륜구동 뉴 코란도C 모델입니다. 자, 300만원 초중반대로 금액은 최저가로 지금 판매를 해드릴 계획이고요. 색상은 은색입니다. 자, 15년형 뉴코란도시 300만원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자, 키로수가 지금 30만 킬로대 주행했습니다. 키로수 많습니다. 자, 옆쪽 모습이고요. 무사고 차량입니다만 단순 교환 있습니다. 도어하고 이쪽 휀더하고 단순 교환은 들어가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실내 아주 깨끗하고요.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은 코란도시는 여기 뒷자리가 풀 플랫이 됩니다. 제가 예전에 타봐서 알아요. 한 2년, 1년 6개월 정도 탔는데 가성비가 아주 있는 차량이죠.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이렇게 이런 것들 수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쪽에서 폴딩을 시키면 자, 이런 느낌으로 되죠. 예, 코란도시, 그 다음에 뉴 코란도시죠. 이건 뉴 코란도시 모델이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타이어 휠 상태 아주 좋습니다. 타이어 휠 상태 좋고요. 요코하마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앞쪽에도 휠 타이어 깨끗하고요. 자, 지금 주행거리는 30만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2.0 디젤 차량이고요. 네, 30만 킬로 주행했고요. 성능지상 미세 누유는 찍혀 있고요. 20만 킬로 넘는 차는 보증이 안 됩니다. 자, 2.0 디젤 차량, 30만 킬로 주행한 차량 엔진. 네. 어우, 좀 무겁네요, 차가. 자, 코란도시 차량이고요. 자, 위쪽으로 roof rack 장착이 되어 있죠. 자, 뒤쪽으로 안테나 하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리어 스포일러 이런 것도 아주 들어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차는 이 뒷자리가 각도 조절이 돼요. 각도 조절이 돼가지고, 여기서 요 정도에서, 자, 요 정도, 요 정도까지. 그래서 뒷자리에 앉으신 분도 편안하게 주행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바닥이 평평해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실내 공간도 굉장히 널찍하고 아주 쾌적한 공간이고요. 자, 암레스트의 컵 홀더까지 이렇게, 자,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모습이고요. 자, 위쪽으로, 천정 쪽, 그 다음에 뒤쪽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15년형 코란도 C 차량, 뉴 코란도 C 차량이죠. 300만원대로 전국 최저가 차량 지금 보고 계십니다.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를 열었고요. 윈도우 창문 썬팅 잘 되어 있죠. 각도 조절 전동 접이 잘 되고 있고요. 자, 도어 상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깨끗해요. 키로수만 <laughs> 많지 이런 스위치 버튼, 요 손 닿는 부분들 아주 다 깨끗하고요. 자, 시트도 깨끗합니다. 시트도 깨끗한데 여기가 이제 갈라져 있네요. 여기 갈라짐, 여기 갈라짐. 복원이 됩니다. 한 요 정도 하시면 한 5만원 정도 나올까 싶네요. 그 이외에는 아주 깨끗한 시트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이쪽에 주유 버튼, 앞에 본네트 버튼 이런 거 있고요. 자, 주행거리는 30만 킬로 넘었어요. 30만 3,951 킬로. 30만 3,951 킬로 주행했고요. 자, 이쪽에 크루즈 버튼, 핸들, 리모컨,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디오,
외신 보도를 통해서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에어컨 굉장히 시원하게 잘 작동이 되고 있고요. 이쪽에 aux 단자, 그 다음에 버튼 시동이죠. 버튼 시동이고 스마트 키 두 개 다 보유를 하고 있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변속기, 사이드 브레이크, 자, 후방 카메라 지금 들어가 있고요. 중립, 자, 드라이버. 자, 핸들에서 뭐 잡소리 나거나 이런 거 없습니다. 자, 아유, 떼버릴게요. 자, 예. 자, 15년형 코란도 C SUV 2.0 디젤 차량을 300만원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 이쪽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이런 수납 공간 이런 것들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에 설명서도 있고, 여기 뭐 블랙박스도 있네요.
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요것도 연결해서 쓰시면 되고요. 하이패스도 있네요. 네, 시거잭, 뭐 USB 이런 거 있네요. 네, 연결해서 쓰실 수 있으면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쪽 대시보드 쪽이고요. 네, 센터 fascia 쪽, 그 다음에 필러 쪽, 앞유리 쪽 다 깨끗해요. 자, 뒷자리 쪽 모습이고요. 자, 300만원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뉴코란도 C 15년형 모델입니다. 키로수는 많습니다. 자, 당근카에서 좋은 차 구매해 보시기 바라고요. 금액을 더 주시면 키로 짧은 차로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보증이 살아있는 차, 그 다음에 그 후속 모델 뷰티풀 코란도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지금 신차급 코란도도 있고, 오셔서 한번 구경해 보시고 좋은 차량으로, 마음에 드시는 차량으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